여러분 안녕하세요, 희윰입니다. 여러분 곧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크리스마스 다꾸를 같이 해볼 거예요. 아마 12월에는 크리스마스를 컨셉으로 한 다꾸가 한 4개에서 5개 정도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 중에는 다꾸만 있는 것도 있고 하울이랑 다꾸가 같이 있는 그런 영상도 있을 거예요. 오늘은 저번에 하울했던 스티커를 가지고 다꾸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무슨 스티커 쓸 거냐면 요거 솜몽 작가님 스티커 쓸 거거든요. 그 중에서도 요거, 요 실을 쓰고 싶은데 이거 딱 보자마자 생각한 게 이것도 배경을 까만색으로 깔아주고 싶은 거예요. 근데 집에 까만색 색지를 다 써가지고 지금 촬영하는 시간이 한 10시쯤 됐는데 아까 9시에 나가서 <laughs> 다이소 가서 이 색종이를 사왔습니다. 그래서 검정색으로 배경 깔고 스티커 스쿠해서 다꾸 오늘 해주도록 할 겁니다. 다이어리에서 속지 한 장 빼줄게요. 그러면 이제 다꾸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각도를 가까이 조정을 하고 우선 검정색 먼저 깔아주도록 할게요. 조만간 검정색으로만 들어있는 색지를 하나 사려고 하는데 요 색종이들을 <laughs> 어떻게 할지가 고민이네요. 전체에 붙일 거니까 전체를 풀테이프로 칠하고 요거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이고 스티커 붙일 때 조금 생각을 해줘야 되니까 구멍을 먼저 뚫어줄게요. 이렇게. 지금 생각난 건데 가로로 다꾸를 해주면 어떨까 합니다. 이 육공 다이어리 첫 가로 다꾸예요. <laughs> 우선은 위쪽에 요거 솜몽 작가님 마테거든요. 요거 깔아주도록 할게요. 구멍을 괜히 먼저 뚫었죠. <laughs> 세로로 할 생각이었는데 이 윗부분은 종이를 붙이지 말 걸 그랬나?
두 겹 까니까 좀 낫죠? 얘는 그냥 두 겹 붙여줘야겠다. 이렇게 두고 밑에 이제 꾸며볼게요. 이 피아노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 그리고 스티커 붙이기 전에 요거 바닥 마테를 깔아줄게요. 요렇게. 이 피아노 먼저 깔아줍니다. 위에 피아노 덮개까지 디테일 짱이에요. 피아노 여기. 저는 원래 크리스마스를 그렇게 기대하던 사람은 아니었거든요. 다꾸를 할 때나 안 할 때나. 근데 올해 크리스마스는 뭔가 유튜브를 시작해서 그런지 굉장히 설레고 그런 크리스마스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계단 이렇게 너무 예쁘죠? 근데 이게 이렇게 붙이면 여기 흰색이 너무 거슬려가지고 흰색에 칼선 따줘야겠다. 이렇게 깔끔하게 잘리진 않았는데 그래도 흰색이 있는 거랑은 이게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크리스마스가 좀 기대가 많이 돼가지고 다꾸 영상을 매일매일 올려볼까도 생각을 했었어요, 사실은. 근데 제가 크리스마스 스티커를 우선 그렇게 많이 가지고 있지 않기도 하고 매일매일 올리려면 제가 편집을 또 그만큼 덜 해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자막을 안 달고 컷 편집만 해서 올린다든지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 나를 갈아 넣으면 매일매일 자막도 달고 컷 편집도 하고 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사실 못하는 것도 못하는 거지만 제가 업로드를 아이패드로 한단 말이에요. 아이패드로 하고 있는데 시간이 진짜 오래 걸려요. 이게 와이파이마다도 다르고 해가지고 저희 집 와이파이로 올릴 때는 되게 오래 걸리는 편인데, 제가 또 영상을 1440으로 되게 고화질로 올리잖아요. 그래서 영상 하나 업로드 할 때 이제 아이패드로 이제 업로드를 시작하면 최소한 3, 4시간? 4시간 정도는 걸리거든요. 최소.
그래서 그렇게 걸리는 거를 감안을 했을 때 매일매일 올리는 거는 조금 불가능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도 크리스마스 이번에 되게 기대를 하고 스티커도 꽤나 샀고 그래서 한 네다섯 개 정도는 크리스마스 다꾸로 올려볼 생각입니다. 1080 정도로 올리면 매일매일은 아니더라도 한 2, 3일에 한 번씩은 올릴 수 있거든요. 화질을 그렇게 했을 때, 왜냐면 다꾸만 올리는 게 아니니까. 근데 1080은 제가 용납을 할 수가 없어요. 저희는 아이돌 영상을 많이 보는데 아이돌 영상은 요새 다 1440 아니면은 2160 정도로 나오는데 도저히 내 영상을 그렇게 1080으로 올릴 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용납을 못하는 거죠. <laughs> 쓸데없이. 저 예전에 대전 브이로그 올렸던 영상이 1080으로 올라갔더라고요. 몰랐어요. 그거를 진짜 한 일주일 지나서 알아가지고 또 약간의 스트레스를 받았거든요. 너무 제 기준에 저화질로 올라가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은 12월인데 어떠신가요? 저는 말도 안 된다고 <laughs> 생각하거든요, 지금. 12월이라니. 벌써 1년이 끝났다니. 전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그래도 아무것도 한 게 없진 않죠. 왜냐면 저 유튜브 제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봐주고 계시니까 아무것도 안 한 건 아니죠, 올해. 요 리스를 붙이기에는 어휴, 너무 크네. 리스는 여기 가운데 붙일게요. 진짜 제가 유튜브를 올해 2월에 시작했거든요, 여러분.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아마 말한 적이 있을 텐데 처음 시작할 때는 사실 정말 그냥 내가 스티커 많이 사니까 유튜브라도 올려보자 해가지고 정말 취미로 시작을 한 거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목표가 구독자 100명도 아니고 진짜 조회수가 100만 나오면 좋겠다. 딱 정말 그 목표였거든요. 그랬는데 제 생각보다 지금 이렇게 훨씬 더 많은 분들이 봐주고 계셔가지고 아직도 너무 신기하고 그렇습니다. 감사해요, 여러분. 알파벳. 알파벳은 요거 스프님 거 데일리 코지팩으로 붙일게요. 이렇게 두 개. 오늘은 12월 6일입니다.
얘가 공이 더 많이 남아서 얘로 쓸게요. 올해 마지막 달인데 여러분은 뭔가 목표가 있으신가요? 저는 유튜브 주 3회 업로드하기. <laughs> 그게 제 12월의 목표입니다. 이 별들도 다 붙여줄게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올라가는 다꾸는 다 이렇게 아마 원 브랜드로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꾸미는 거는. 그래서 계획하고 있는 게 솜몽 작가님 거 올라가고 나면 아마 수프님 것도 한번 올라갈 거고, 유슝슝 작가님 것도 올라갈 거예요, 아마. 일단 지금은 그렇게 계획 중입니다. 다 쓰고 이게 한 조각 남아가지고 붙이고 싶은데 뭔가 애매하네요. 시계는 여기 창문 옆에. 그리고 1월에는 뭔가 조금 목표도 세우고 그런 뭔가 1월에만 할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가지고 오지 않을까 합니다. 여기 있는 걸로 스코는 얼추 다 해줬고 뽀짝이들을 조금 더 찾아서 붙여주도록 할게요. 어쩌면 무광인 게 이렇게 하나도 없을까요? 요거. 아예 무광으로 했으니까 무광으로만 해주고 싶어서 요 두 장은 푸른랜드 작가님 거고 요거는 러브앤트 작가님 거예요. 이 정도. 글씨를 쓸 수 있겠지? <laughs> 요 정도로 하고 다꾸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구멍을 뚫어야죠.
왜인지 모르게 더 설레는 올해 <laughs> 크리스마스입니다. 오늘 다꾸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기는 저 혼자 쓰도록 하고, 당분간은 이렇게 작가님들의 예쁜 크리스마스 스티커로 특집 다꾸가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 영상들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늘 감기 조심하시고 제 채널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